목 아파서 손수건하고 가슴 마스크 했는데 숨 쉬고 싶어서 뚫었지. 강변이는 산책 기다리고 있지. 나갈래? 나가자. 저희 집 강아지는 오전에 한 번, 오후에 한 번 이렇게 맨날 응가를 해야 돼가지고 비가 와도 나와서 응가를 시켜줘야 돼요. 음, 우리 강아지는 밥을 먹고 있고요. 그다음 제 밥을 먹어줄 건데요. 밥 반 공기랑 김, 스팸, 그다음에 김치입니다. 도너츠 윤이라는 데서 나온 두바이 찹쌀 떡 쿠키 같은 건데 이렇게 찹쌀떡이 안에 이렇게 먹어볼게요. 근데 얘가 자꾸 자기 건 줄 아는데 내 거고요. 이게 진짜 많이 들어있어요. 제가 잘라고 했는데 하나 놓친 게 있어요. 근데 얘가 혓바닥이 너무 귀엽거든요, 지금. 어, 갔다. 목에는 손수건으로 이렇게 꼭 해야 되고, 가슴 마스크를 하고 싶은데 숨쉬기가 힘들면 여기를 좀 자르면 돼요. 이렇게. 그 다음에 아, 누워서 자보겠습니다. 자고 일어났고요. 이제 오후 산책 나가야 돼요. 확실히 낮잠을 자고 나니까 컨디션이 훨씬 괜찮아졌어요. 오, 씨. 이 산책 갔다 오면 간식을 꼭 줘야 돼요. 어이구. 오, 깡패다. 어, 깡패. 어. 덩치가 이렇게 큰데 왜 이러는지 모르겠어요. 이제 셀프 네일 하려고 재료를 갖고 왔고요. 지금 손 상태는 이렇게. <laughs> Hello. 아까 네일 아트 다 했고요. 자석 네일 하고 지금 다시 방에서 누워있습니다. 강변이 약을 먹여볼 건데요. 이거는 심장약이고요. 이거는 이렇게 가루약을 섞어 먹을 수 있는 이런 크림 같은 거거든요. 자, 어떻게 먹이냐면 이렇게 부어갖고 탈탈 털어서 이렇게 보이세요? 조금 흘려갖고 그냥 자, 이렇게 됐잖아요. 손에다가 이렇게 된장 바르듯이 한 다음에 자, 갈게요. 앉아! 자, 앉기 싫으니까 그냥 먹여보겠습니다. 이렇게 그냥 발라버려요. 그러면 이렇게 냠냠냠냠 먹거든요. 너무 귀엽지 않나요? 우리 애기 약도 잘 먹죠?
내가 내가 찍어.
왜?
와우. 와우.
와우!
와우. 아, 뭐 하지 마.
와우!
목 감기 걸렸잖아. 먼저 맛을 한번 봐봐.
먹어보겠습니다. 맛있어.
맛있어?
음, 달콤하고 매콤해.
많이 먹고 힘내, 자기야.
음. 오빠 이제 빨리 먹어, 오빠도.
응.
흰 쌀밥을 좀 먹어줘야 될 것 같아. 빨리 이거 하고 그냥 먹으자니까.
빨리 먹어.
먹고 있잖아.
그건 어때? 그거.
김치?
내 선물.
뭐?
내 선물.
뭔데?
그 저기 준비돼 있잖아. 자기야, 자기 목 감기 걸렸다며. 감기 놀랐잖아.
편지는? 편지도 있어? 아...
<laughs> 별 내용 없어. 일하다가 <laughs> 준비해가지고.
별 내용이 없는 눈물이 쏙 들어가네.
그치?
고마워.
미쳤나봐. 야, 미쳤어? 아! 미쳤어? 못해. 안 못해. 안 못하라고.